먼저 나의 힘과 능력 되시며 선하시며 인자하심이 영원하신 하나님 아버지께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행복한 KCQ 성도 이민정 집사입니다. 일대 제자 양육을 사랑하는 남편과 함께 하게 되었습니다. 여러 연령대가 모인 성경 공부는 처음이라서 너무 기대되고 이런 풍성한 만남의 축복을 허락하시고 어떤 배움과 나눔과 교제를 예비하셨을지 기대하며 감사한 마음을 주님께 올려드렸습니다. 교재 커버에 자기 중심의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 중심의 그리스도인으로 세우는 책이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나는 어떤 그리스도인으로 살았을까 저 자신에게 질문을 하고 뒷장을 보니 제자훈련 교재가 저절로 제자를 만들어주는 것은 아니며 믿는 이들이 성령의 역사를 따라 순종할 때 제자가 되는 것입니다. 이 책이 소개하는 예수님을 만나보십시오. 그리고 그가 대표하는 하나님 나라에 대해 알아보십시오. 이 일은 당신 개인의 인생뿐 아니라 이 사회를 변하게 하는 계기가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한 알의 씨앗으로 울창한 생명의 숲을 이루시는 분이며 일대일은 한 영혼을 말씀으로 세워 가정과 사회, 민족과 열방을 살리는 내 생애 최고의 만남이 될 것입니다라고 쓰여 있었습니다. 주님의 음성으로 들렸습니다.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삶을 돌아보고 내려놓고 돌이키고 제자로 세워져야 한다고 말씀하시는군요. 아멘 주님. 매주일 오후 이한송 목사님을 모시고 한자리에 둘러앉아 기도와 찬양을 함께 주님께 올려드리고 그날 과를 배우고 기도 제목을 함께 나누고 기도하고 다음 과를 배우기 위한 과제들을 가지고 각자의 가정과 일터로 돌아갔습니다. 암송 말씀과 묵상을 통해 하루 종일 주님이 주신 마음, 은혜들을 생각하며 예수님께 시선과 중심을 고정시키고 싶어서 암기한 말씀들을 속으로 또는 겉으로 크게 암송하며 24시간 주님을 생각하기를 사모했습니다. 그리고 각자의 묵상을 단톡방에 나눌 때 어떻게 한 본문으로 이렇게 다 다르게 깨닫게 하시는지 감사했고 한 분 한 분이 너무 귀하게 느껴졌습니다. 매과를 배울 때마다 그동안 나는 잘 알고 있었지만 담대하게 전하지 못하고 머뭇거렸던 장면들이 생각났습니다. 내 안에 쌓아두기만 하고 전할 준비를 하지 않고 미룬 것이 많이 부끄럽고 죄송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라 부르면서 하나님의 성품을 잘 알지 못하여 불신하고 의심하는 모습들, 주님의 뜻에 순종하기를 원한다고 고백하지만 얼마나 많이 내 감정이 행동이 주님을 앞서 나갔는지, 바로 순종하지 못하고 지체했는지, 내 안에 상처와 삐뚤어진 마음, 굽어진 마음, 선한 것 하나 없는 내 내면을 보면서 아팠지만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의 도우심과 인도하심으로 피하지 않고 주님께 엎드려 고백할 때 주님의 긍휼하심으로 주님의 은혜를 부어주셨습니다.
남편과 함께 새벽마다 큐티 본문 말씀을 듣고 각자 일터로 갔다가 저녁에 만나 함께 식사하며 일과를 나누고 묵상에 대해 나누고 예습을 함께하며 암송 말씀 서로 체크해주며 우린 한 팀이야 하며 웃고 훈련 기간 동안 저희 대화는 1대1에 관한 이야기로 풍성했습니다. 1대1 훈련 기간은 끝났지만 그 배움과 함께 나눈 교제를 생각하며 이기적인 내 중심 그리스도인이 아니라 예수님 중심의 그리스도인으로 예수님의 준비된 제자로 살아가기를 다짐합니다. 1대1 제자 양육 훈련을 잘 마칠 수 있었던 것은 그리스도의 한몸인 공동체가 각자의 역할을 성실히 행하며 함께 도왔기 때문이라고 생각합니다. 16주간 7기를 예수님의 사랑으로 양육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고 인도해 주신 사랑하신 이한성 목사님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묵상을 밤늦게 올려도 기다려주시고 모두의 묵상에 thumbs up 격려를 아끼지 아니하시고 손수 밤새 끓이신 건강차를 소채로 들고 오셔서 일일이 다 챙겨주신 따뜻하신 반장님, 어린 자녀들의 육아를 책임지며 멋지게 가장으로 살아가는 멋진 젊은 두 집사님, 솔직하시고 순수하신 언니 집사님, 그리고 늘 내 편인 항상 고마운 멋진 내 짝꿍, 매일 묵상 말씀으로 새벽마다 말씀을 전해주신 부목사님들, 전도사님들, 따뜻하고 웃음이 끊이지 않는 우리 사사순, 사랑의 교실 가족들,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예수님 사랑 안에서 사랑하고 감사하고 축복한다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아무 자격 없는데 제자로 삼아주신 오직 길이요 진리요 생명 되신 아름다우신 예수님이 잡아주신 손 꼭 잡고 예수님을 닮아가며 주님 말씀하시면 지체하지 않고 토를 달지 않고 즉시 아멘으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제자로 살아갈 것을 다시 한번 다짐하며 결단합니다. 간증을 마무리하면서요, 하나님의 속성에 대해 배울 때 암송 말씀으로 주신 역대상 29장 11절 12절 말씀은 가장 높으신 하나님께 가장 적은 제가 평생 올려드리고 싶은 고백으로 이 말씀을 올려드리며 성도님들과 함께 나눕니다. 여호와여, 위대하심과 권능과 영광과 승리와 위엄이 다 주께 속하였사오니 천지에 있는 것이 다 주의 것이로소이다. 여호와여, 주권도 주께 속하였사오니 주는 높으사 만물의 머리심이니이다. 부와 귀가 주께로 말미암고 또 주는 만물의 주재가 되사 손에 권세와 능력이 있사오니 모든 사람을 크게 하심과 강하게 하심이 주의 손에 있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